자, 요거 들어왔습니다. 요것도 본주형이, 이본주형이 일 대예요. 일 대. 페이스북이라서 일 대로 키우신 건데, 처음부터 키웠는데, 뭐, 일단은, 와, 그래, 일 대인데 쌍초월까지 뽑아서, 오, 그래도 두 개 뽑았네.
바람을 일으키는 자이다.
움브라에다가 불칸에다가. 좋네. 거기다 아우라도 뽑았으니까. 아, 씨발, 보여주면 안 되는데. 십구 레펠입니다. 음. 십구 레펠짜리 육백 방 덕도는 마도사? 템이 꽤 있네. 그리고 좋네. 음. 뭐 팔십칠 렙이고요. 육일육 삼팔공에 육육이에다가 T도 구 티네요. 구 티에다가 칠칠육육 육칠이고요. 지룡도 있나요? 지룡은 날렸네. 날라갔네. 육육눈에 칠칠부에 오펜에 사내기 오면가 희귀 오펜타에다가 시급 뿌리겠죠. 방삼 더블이 무중사 프로 명중이 몸쓰리 마뎀은 오오사에 육사구 치명 이칠일에 사불 이백오 트리플 팔오구십 왔다갔다 하고 있죠. 칠 점 오일사 사백오. 스네는 이백오십육이네요. 성적은 이일팔이고
나는 바람을 일으키는 자이다.
움브라가 이쁘죠. 사실 뭐 링크 안한 비주얼이 제일 낫긴 해. 이게 마도사 움브라 이쁜 것 같아.
나는 바람을 일으키는 자이다.
원래 오십 대? 음. 이 차에다가 일 승이고 불칸도 있고요. 이 차 이상이고 라울 초월 일 승, 에리나 초월 이 승, 라그라 있고요.
나는 더 이상 피
모든 것을 누구의 출전 평화는
가장 낮고 겉 나 너희에게 신뢰의 축복을 내리리라.
사십오 전이고요. 이 단은 세 개, 일, 이, 삼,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육, 이십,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개.
인간의 감정이란
일 단 스물아홉 개.
나는 바람을 일으키는 자이다.
일, 이, 삼, 사. 이 승 네 개에다가 일 승 다섯 개네요.
나는
영웅은 섀도우 해치 새로 나온 거 하나 빠지고, 초월은 다 해놨는데 승격이 안 돼 있습니다.
나는 바람을 일으키는 자이다.
삼십팔 승이네. 올초에 삼십팔 승이고
나는 바람을 일으키는 자이다.
희귀 풀이고요. 아우라는 삼 단에 안타운의 릴리스 아카, 발 삼 단에 안 삼 단에 하 삼 단에 린 일 단, 십칠 전인이고요. 십칠 전인에 융합 다 해놨고 일, 이, 삼, 사, 오, 육, 일 정은 여섯 개. 승격은 안 돼 있죠. 영웅이 열두 개 빠지고요. 융합은 뭐 요거 하나 안 돼 있나? 요거 하나 안 돼 있네. 중복이 없네. 저거만 좀 할까 했는데. 아우 씨. 십이. 십이 정. 승격은 세 개, 네 개 났네, 네 개. 사, 팔, 십이. 희귀 열네 개 빠지고요. 템컬렉은 오십오네요. 오십오에다가 팔이칠오, 오사에다가 영컬은 스물일곱 개, 오 퍼센트 이벤트, 이벤트 육십일이고요. 연구 좀 빠지겠죠? 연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세 개. 오, 생각보다 많이 안 빠지네요. 그냥 일 대기 때문에 다 본인 돈으로 한 거라서 구십육 점 이에다가 이십구 전설이고요. 스물일곱, 스물여덟 개. 성장 요렇게 돼 있고요.
영풀이고 십일, 십일, 십일에 이 단계고요. 여기도 네비트 풀이고요. 구구팔에 이 단계, 칼리에 풀이고요. 구십, 십에 이 단계, 십팔, 구 이 단계, 십구, 구 이 단계, 팔칠육, 마스터 오에다가 오, 여기도 오네요. 정탄 유근하수. 정탄은 그래도 연속으로 잘 돼있네. 서약은 사이에 오이고요. 요거 육전스 계정이네요. 라덩 스프레 육전스 리스트 포함한 거고, 오명포 이모디겠죠. 에스일이랑 새거제외 영풀이고, 비서볼트샵 헤럴 헤로이, 단검도 한화제외 영풀 임팩까지 있고, 서프 서른다섯 개네요. 원개는 서른다섯 개, 포션 삼에 쓸어 삼, 앱스러큐, 스레투, 이베마인드 메모리, 방호작. 전개가 여덟 개네요. 여덟 개. 무비 각인이고, 어, 각인이랑 드래곤 비늘 하나. 부적은 칠 층 부적 하나 있고요. 칠 층 부적 하나 있고, 용코가 일억 있고, 신탁이 오칠육육만 있고요. 퇴근한다고요? 지금 일 중이에요? 삼십육 개네. 마도사 일곱 개 쓰고 있죠. 슬롯도 있고. 원거리 데미지 내성 이 퍼센트. 비트코인 저거 비트코, 비트 뭐야? 아니요, 레퍼럴 그거예요. 빗썸 같은 게, 빗썸 업비트는 아니고요. 레퍼럴 가입 주소예요. 가입 주소. 영상 안 봤구나. 하축 일 안에 아축 일 안이고요. 근데 이것만 해도 일 대면은 돈 엄청 썼지. 일단은 뽑기부터가 어마어마한데 일 초는 의미 없고 티미에 베이모스까지 넣어놨네요. 전설전설 넣어놨네. 그래도 이십 잡으면 되겠죠? 삼십에다가 방사네요. 그래도 사십에 오십에다가 육십에 칠십에다가 팔십이고요. 구십에다가 백십, 백이십, 백삼십, 백사십 뭐 합쳐가지고 백오십? 어, 이거 좀 빼버리고 백오십 잡아도 충분하겠죠? 모뎀 십짜리 끼고 있고요. 요거는 신화 일 회차네. 그래도
나는 바람을 일으키는 자이다.
그 본중 이거 카톡 좀 봐주세요. 이거 지금 이렇게 가져가실 분 있어요? 이오공으로 가져가실 분. 템은 올 비각입니다. 화장실 한번 다녀올게요. 관심 있는 형들 바로 얘기해주세요. 화장실 잠깐 다녀올게.
그 커뮤니티 있어요. 커뮤니티. 커뮤니티 영상 보시면 됩니다. 커뮤니티에 올려놔서 이거 지금 네고해서 가져가세요. 형들. 쌍초월 그래도 육전 쓰거든. 회복 계정 일 대 본주인데 네고해서 가져가실 분. 충격의 돈 영상.
당연히 통이죠. 통으로 만이라고 적혀있잖아. 아예. 한 이백삼십에 지금 가져가실 분 있어요? 지금 팔십 해가지고 팔십 해가지고 이백삼십 정도 가져가실 분. 어, 이백이십에 됩니다. 이백이십 이상 없나요, 그럼? 그러면 칠십입니다. 칠십. 어, 이백이십으로 갈게요, 그러면.